예, 안녕하세요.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사브리나 쓰리의 착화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전작과의 어떤 비교도 사실 많이 궁금해 하실 거고, 왜냐면 굳이 사야 되냐 이런 얘기도 많이 프리뷰 했었으니까요. 그리고 최근에 자쓰리가 또 굉장히 조금 잘 나오면서 좀 이슈가 되고 있지만 역시나 뭐 자쓰리와의 비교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테니까 과연 뭐가 더 좋은지 후반에 정확하게 저의 의견은 어쨌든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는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프리뷰와 마찬가지로 맨 사이즈 기준으로 정 사이즈를 신으시면 이번에 길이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잘 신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발볼, 이 베이스가 전작과 비슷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길이감만 잘 맞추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앞쪽에 toe box 공간이 좀 낮아요. 물론 지금은 길이 들여진 상태라 굉장히 불편하거나 이러진 않지 않지만 초반에는 조금 낮다는 점들 또 한번 확인하시면서 사이즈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shoelace 시스템이 굉장히 잘 잠기고요. 마지막에 신발끈의 위치가 굉장히 뒤로 와서 인상 깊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힐 컵의 깊이라던가 패딩 그리고 단단함들이 전작과 많이 달라졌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뭐 플레이하면서 느낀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 힐 컵이 좀 더 단단하고 좀 더 지지력이 좀 좋아지고 쿠션감이 좋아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작에 비해서 뭐 월등히 뛰어나다, 뭐 지지력이 좋다 이 정도까지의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분명 그런 부분들을 또 어떤 분들은 또 소프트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저처럼 하드한 힐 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약간 선호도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지지력이 어쨌든 있는 부분이 발전을 했다, 조금 더 낫다 그런 느낌을 갖고 있고 전반적으로 피팅은 우수합니다. 마지막에 신발끈의 위치 나쁘지 않고 초반에 좀 헐렁한 느낌이 있지만 뛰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이다 보면 더 잘 조여지거든요. 마지막에 피팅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여전히 우수하고 신발끈을 당길수록 밑에 쪽으로 락다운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피팅감 굉장히 우수하다. 사브리나의 계속 장점은 어퍼가 유연하고 얇은 대신에 계속해서 감싸주는 피팅감이 좀 우수했는데 여전히 좋은 피팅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접지입니다. 굉장히 클리어소로 되어 있는데 먼지를 좀 먹긴 하지만 여전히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낮은 지상고의 농구화이기 때문에 낮은 베이스의 안정감, 발볼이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의 어떤 안정감, 그리고 사이드 지지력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하더라도 낮은 지상고와 좋은 접지력과 좋은 피팅 때문에 발을 잘 잡아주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힐 컵 쪽도 지지력이 괜찮은 편이라서 전반적으로 움직이는 내내 전혀 불편함이 없었다. 하지만 뭐 자쓰리와 비교를 하자면 그래도 조금 더 자쓰리가 접지만 봤을 때는 요만큼 더 좋지 않을까? 굉장히 미비한 차이기 때문에 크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 좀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전히 플레이하는 내내 불만이 없다. 크, 접지력은 정말 역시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쿠션에서 조금 더 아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사브리나가 낮은 지상고랑 얇게 만들다 보니까 계속해서 얇은 쿠실론의 쿠션을 넣고 앞쪽에 주며를 넣었지만 거의 느껴지지 않는 그런 주며들을 가지고 있어요. 여전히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게 느껴졌었는데 투에서 쓰리로 오면서 요만큼이라도 조금 다른 느낌의 어떤 풍성함을 기대했는데 그러다 보면서 여러 가지 단, 어, 장점들을 잃을 수 있겠죠. 낮은 지상고가 조금 더 높아진다거나 여러 가지 어떤 문제들이나 밸런스를 잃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큰 변화가 없다는 건 조금 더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전히 조금 더 무게가 나가시거나 아니면 뭐 좀 강하게 바닥을 치시거나 뭐 점프를 높이 뛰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부족한 cushioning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난히 좀 이상한 건 뭐냐면 투에서는 그렇게 신으면서 내내 쿠션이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안 받았는데 거의 같은 세팅이고 큰 차이는 없을 텐데도 이상하게 쓰리에 와서는 제가 <laughs> 체중이 늘었나요? 저는 늘지 않았는데 조금 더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든다는 느낌이 약간 있어요. 물론 느낌 차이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것처럼 큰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전작과의 비교를 해본다면 저는 사실은 크게 변한 게 프리뷰에서 얘기한 것처럼 많이 없다. 오히려 디자인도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넓은 느낌의 어떤 베이스들이 조금 멋스러움이 좀 떨어졌다. 전작은 이렇게 이렇게 착착 직각으로 딱 돼가지고 뭔가 이렇게 착 이렇게 어? 뭔가 느낌이 쫙 왔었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디자인의 모습도 조금 좀 밋밋해졌다는 게 좀 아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요즘에 아쉬운 건 뭐냐면 사브리나 같은 경우는 이제 플레이용 슈즈로 워낙 많이 신기 때문에 이제 시합용 슈즈 같은 걸 원하셔서 이제 일본이라던가 미국에서 나만의 컬러를 이제 원해가지고 맞춰서 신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두 개 소장하면서 게임 때 빡세게 뛰면서 계속 소장하려는 어떤 느낌들 때문에 그렇게 천천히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번에 쓰리에 와서도 저도 저만의 컬러를 좀 한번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 여러 번 뒤져봤는데 원, 투와 다른 컬러의 어떤 조합들을 비껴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쓰리의 컬러들이 유난히 좀 더 별로 구린 것 같아요. <laughs> 별로야. 그래서 계속 조합을 하다가 결국은 포기를 해서 아직 결정을 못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도 조금 색깔놀이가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전히 이백육십 사이즈에 삼백이십오 그램밖에 안 나가는 굉장히 경량화된 농구화입니다. 투보다 쓰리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점은 코비 파이브의 느낌을 좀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느낌에 가까운 건 쓰리가 조금 더 가깝긴 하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전반적인 디자인, 나머지 기능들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굳이 변경을 해야 되냐, 좀 더 저렴한 녀석을 구매하는 게 낫지 않냐. 그 디자인적인 요소로 봤을 때는 물론 쓰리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투도 굉장히 멋있지 않냐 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런 부분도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쓰리랑 비교를 하자 그러면 역시나 자쓰리가 조금 더 무겁습니다. 이백육십 기준에 삼백오십 그램, 이 녀석은 삼백이십오 그램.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자쓰리가 조금 더 묵직하게 느껴지는 건 아무래도 어, 쿠션에서 오는 풍성함 대신 높은 지상과 약간 묵직한 느낌들, 그런 것 때문에 무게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하더라도 얘는 좀 경쾌한 느낌이고요. 자쓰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에요. 프리뷰랑 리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쓰리 같은 경우는 발볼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사이즈 맞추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브리나 같은 경우는 원체 소프트하고 발볼도 약간 여유가 있다 보니까 새 신발인데 꺼내자마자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이런 큰 장점이 있는 것도 사브리나가 조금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상고 비교했을 때도 사브리나가 훨씬 더 낮은 지상고. 결국 자쓰리의 어떤 장점이라 그러면 조금 더 강한 느낌, 그리고 강한 피팅, 강한 지지력, 그리고 좋은 쿠션 대신에 약간의 무거운 무게, 그리고 발볼에 좁기 때문에 맞추기 어려운, 그리고 높은 지상고, 이렇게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평소에 손이 더 가는 건 역시나 사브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너무 농구화들이 소프트하게 나오다 보니까 확실하게 소프트한 농구화들이 손이 좀 더 많이 가는 건 사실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자쓰리도 좀 잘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혁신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보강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식으로 너무 미비하게 약간 업그레이드도 아니고 약간 이런 어떤 비슷한 버전들이 계속 나온다는 건 조금 다소 아쉽지 않나. 나이키 약간 쫄고 있는 것 같아요. 좀 획기적으로 만들었다가 좀 뭔가 안 팔리면 좀 골치 아프니까 지금 야금야금 야금야금 그냥 이렇게 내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뭔가 그런 나이키도 혁신을 좀 보여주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욱과 리복 콜라보가 굉장히 어, 센세이션하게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정말 발매 당일날 많은 구매를 해주셨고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 굉장히 많이 구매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얘기를 어, 이 방송을 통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또 잠실에서 또 런칭 행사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함께 해주셔서 저희 즐거움도 마찬가지지만 농구 발전이라던가 농구의 어떤 다양성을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제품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제 후기 보시면서 원하시는 제품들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뭐냐? 아, 줌프릭이야. 줌프릭. 줌프릭 진짜 큰일 났다. 내가 진짜 간만에 던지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해주세요.
Seasons change, wind's picking up. I better look out.